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아, 이번 주는 제가 부산에 그 계속 있는 관계로 지금 부산 사택에서 어, 찍겠습니다. 예, 여기가 사택입니다. 네. 여러분 그 브리지 임팩트 사무실에서 계속 찍을 때는 이제 카메라가 좋은데요. 예, 지금 여기는 어, 조금 덜 좋은 카메라로 찍겠습니다. 아, 그래도 어, 공부하는데 전혀 지장 없으리라 생각되고요. 오늘 로마서 십삼 장입니다. 아, 로마서 십삼 장을 공부하실 때 여러분 지금 계속해서 지난주까지 공부했던 걸로 복습해 보면 일 장에서 십일 장까지는 교리에 대해서 정리했다고 말씀드렸고, 십이 장부터는 이제 구원받은 이제 성도들, 이제 우리 진짜 성도들이 어떻게 믿음으로 살아가야 되는지에 대해서 사도 바울이 나누고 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똑바로 살기 위해서 우리가, 아, 우리 교회에서 가장 많이 쓰는 말이죠. 똑바로 살자. 하나님 앞에서 똑바로 사는 우리 진짜 성도, 찐 성도 되길 바라는데요. 어, 우리가 이제 하나님 앞에서 가장 똑바로, 어, 설려면, 어, 우리가 산 제사가 돼야 된다고, 거룩한 산 제사가 돼야 된다고 우리가 지난주에 함께 나누었습니다. 그래서 정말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산 제사로서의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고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똑바로 살기 위해서는 나 자신을 거룩한 산 제사로 드려야 된다고, 어, 말씀드렸습니다. 지난주 십이 장 일 절 말씀. 어, 그러므로 형제들아, 내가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라. 이렇게 말씀하고 계시죠. 그래서 여러분 이걸 붙잡으셔야 됩니다. 이게 영적 예배라 이렇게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또한 교회 안에서부터 구체적으로 실천해야 되는 삶을 이제 살아야 되고, 구체적인 삶의 실천은 무엇보다 사랑으로 원칙을, 어, 삼고 우리가 섬겨야 된다라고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이 번, 그 어느 것보다도 먼저 교회를 향해 우리의 삶을 드려야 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사랑의 원칙을 가지고 섬겨야 된다. 로마서 십이 장 오 절, 이와 같이 우리 많은 사람이 그리스도 안에서 한 몸이 되어 서로 지체가 되었다. 로마서 십이 장 구 절, 사랑에는 거짓이 없나니 악을 미워하고 선에 속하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사랑으로 공동체가 세워지기를 소망합니다. 예. 지금 여러분 몇 시인지 아십니까? 이 녹화하는 이 시간은 지금 새벽 한 시를 지나고 있습니다. 아, 예, 바쁜 생활 속에서도 여러분 정말 우리가 이제 유튜브로 공부를 하면서 가장 코로나 시대 때 이제 한 가지 깨닫는 건 뭐냐면, 어, 모든 것은 다 감사할 것을 우리가 찾을 수가 있는데, 예, 코로나 때 이제 우리가 비대면으로 성경 공부를 하면서 우리가 대면 성경 공부도 있잖아요. 근데 우리가 비대면으로 로마서 공부하면서 가장 좋은 것은 어, 여러분들 시간에 여러분들이 찾아서 공부하실 수 있다는 것이고, 저도 이렇게 어, 좀, 어, 시간을 어, 자유롭게 지금 새벽 한 시인데 이렇게 녹화할 수 있다는 것이고요. 어, 여러분 하여간 우리가 열심히 성경 공부하면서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말씀 붙잡고 어, 사는 우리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어, 어, 세상 속에서 그리스도인으로서 어떻게 살아야 하는가에 대한 문제에 대해서 우리가 꼭 붙잡고 넘어가야 하는 것인데, 바로 또 정치에 대한 내용입니다. 왜냐하면 인간 사회는 정치 제도 속에서 살아가고 있기 때문이죠. 하지만 정치 이야기는 쉬운 문제 아닙니다. 사도 바울은 성경을 통해 알 수 있는 정치에 대한 기본적인 원칙만 이렇게 잡아주고 있는데요. 일 번에 보시면 사도 바울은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세상 속에서 살아갈 때 피할 수 없는 것이 바로 정치라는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우리는 분명 하늘에 속해 있는 사람들이지만 국가라는 조직 아래 이 세상의 삶을 살아야 하기 때문입니다. 자, 이제 십삼 장에 이렇게 시작이 되잖아요. 일 절에 보면 각 사람 위에 있는 권세들에게 복종하라. 권세는 하나님으로부터 나지 않음이 없나니 모든 권세는 다 하나님께서 정하신다. 이렇게 나와요. 그러면서 이제 실제 로마 교인들도 당시 로마 황제였던 어, 네로의 이제 치세 속에서 살아가면서 정치 지도자에 대한 어떤 태도를 가졌는지에 대해서 이제 분명한 원칙을 알고 싶어 했을 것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당시의 정치 지도자에 대한 평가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인들이 정치에 대해 가져야 할 기본적인 원칙이 무엇인지를 이제 알려주는 거예요. 그래서 일 절부터 칠 절까지, 오늘 로마서 십삼 장 일 절부터 칠 절까지 세 가지 원칙을 이제 얘기하는 거죠. 예, 이제 뭐 이런 정치를 해라, 저런 정치를 해라 그런 것이 아니라, 어, 저 보편적으로, 보편적인 정치에 대해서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교지를 보시면 이 번에 첫 번째 원칙은 모든 권한은 역사의 주관자이신 하나님께로부터 온다. 어, 동의를 하든 동의하지 않던, 어, 그 시대에 이제 어떤 지도자가 이제 세워지잖아요. 그러면 그 지도자를 위해서 우리가 기도하고, 또 우리가 동의하지 않는 부분, 동의하는 부분, 그것을 교회 안에서 이렇게 서로, 어, 너무 이야기하면서 복음 외에 다른 것으로 우리가 흩어지는 게 아니라, 어, 기도하는 성도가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분명한 것은 가치관은 우리가 성경에 있는 것이니까요. 성경에 있는 가치를 우리가 믿는 것이고, 우리의 신념과 우리의 생각도 성경에 있는 것이죠. 그것은 분명한 것입니다. 그러나, 어, 그 성경에서 지금 로마서 십삼 장에서 말씀하고 있는 건 전체적인 큰 원칙이에요. 어, 세부적인 원칙이 아니라 큰 원칙이에요.
하나님이 역사의 주관자이시다는 것을 우리가 믿고 어, 어떤 상황에서도 하나님이 주관자시다, 하나님을 믿는 거예요. 사람을 믿는 게 아니라 어, 어떤 정당, 어떤 뭐, 어, 그 생각을 믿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믿는 거예요. 하나님이 주관자다. 하나님이 창조주다. 하나님이 행하신다. 하나님께서 인도하신다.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붙잡아 주실 것이다. 그것이 흔들려지면요, 사람은 소망이 없어요. 그래서 이제 하나님 앞에 우리가 이제 붙잡을 담는 거죠. 그래서 본디오 빌라도가 예수님께 이렇게 말합니다. 요한복음 십구 장 십 절에 보면 빌라도가 이르되, 에, 우리가 이거 성경에서 우리가 설교에서 나눴는데, 내게 말하지 아니하느냐, 내가 너를 놓을 권한도 있고 십자가 못 박을 권한도 있다. 근데 예수님께서 분명히 말씀하세요. 모든 역사의 주관자는 하나님이시다. 자, 모든 권력은 하나님께서 주신 것이다. 예수님께서도 십자가 못 박히기 전에 빌라도에게 이렇게 말해요. 요한복음 십구 장 십일 절에 보시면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위에서 주지 아니하셨더라면 나를 해할 권한이 없었다. 이게 다 모든 것이 주관자의 하나님 앞에서 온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이 역사를 볼 때 예수 믿는 사람들은 정말로 말씀을 붙잡고 하나님의 말씀의 가치가 지켜지도록 기도하는 거예요. 기도하고 기도로 승부를 걸고 하나님의 손길이 나타나도록 어, 어, 우리가 기도하는 것이지 사람의 손길로 해결되는 것이 아니다 하는 것을 여러분들 기억하셔야 됩니다. 예수님께서 교재 보세요. 이 번. 이 번에 이 번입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확실하게 가르쳐 주신 것이 있습니다. 비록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으라고 어, 못 박으라는 결정을 빌라도가 내렸을지라도 근본적으로 빌라도에게 그런 권세를 주신 분은 하나님이시다. 그렇기에 우리는 역사의 주관자인 하나님께서 세상의 주권을 가지고 계시면서 각 시대에 따른 지도자를 향한 권한을 허락해 주셨다는 것을 확신해야 합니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임재를 우리가 확신하는 것이죠. 그리고 하나님께서 우리의 민족을 사랑하신다는 것도 기억하셔야 됩니다. 이 번의 삼 번, 이 예수님의 가르침 아래 사도 바울은 더 확실하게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위에 있는 권세에 복종할 것을 가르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정하신 것이기 때문입니다. 또한 사도 바울은 권세를 거스르는 것은 하나님의 명을 거스르는 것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십삼 장 일 절부터 이 절을 쭉 보시면 권세를 거스르는 자는 하나님의 명을 거스름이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그대로 보시고 어, 우리가 어, 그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어, 그 질서, 그 질서 안에서 기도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을 우리가 붙잡고 기도해야 됩니다. 그런데 어, 계속해서 이제 말씀하시는 것은 이제 다스리는 자들도 분명한 책임과 선한 일에 대해서 이제 해야 될 것이 분명히 있다 이렇게 말씀하는 부분이 있어요. 근데 이제 우리가 해야 될 것은 기도하고 하나님의 권세를 기억하고 하나님의 행하심과 하나님이 모든 것을 어, 행하실 것이다. 하나님이 모든 것을 이루실 것이다. 하나님이 주인이시다. 이것을 우리가 기억하는 거예요. 자, 이제 두 번째 원칙은 어, 그리스도인들은 법을 잘 지켜야 한다는 것입니다. 먼저 로마서 십삼 장 삼 절에서부터 오 절 새 번역 성경으로 어, 읽어보면요. 어, 치안관 그 교재를 보시면 돼요. 어, 두 번째 원칙보다 잘 이해하기 위해서 이제 새 번역으로 이제 썼습니다. 자, 삼 절부터 오 절까지 한번 읽어보세요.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자, 이, 이 정리 보면 법을 잘 지키라는 거거든요. 예, 그러니까 어, 좋은 일을 어, 하라는 의미는 다른 뜻이 아니라 법을 잘 지키라. 그러니까 각 나라에 세워진 법이 있잖아요. 있잖아요. 그 법을 잘 지켜야 되는 거예요. 어, 이거는 다스리는 자도 법을 잘 지켜야 되고 우리도 법을 잘 지켜야 돼. 그래서 우리가 다스리는 자들이 법을 잘 지키지 않을 때 분노하는 거잖아요. 백성들이. 어, 또 백성들이 또 우리가 이 그 사회적으로 우리가 안전을 지키기 위해서도 법이 지켜져야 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사도 바울이 이렇게 법을 강조하는 것은 바로 사람이 살아가는 불완전한 세상에서 질서가 필요하다. 이렇게 교재에서도 여러분들과 함께 지금 나누는 것입니다. 어, 세 번째 원칙 사 번은 그리스도인들은 세금을 정당하게 내야 되는 것입니다. 이거 다 여러분들한테 불리하죠. 뭐 법 똑바로 지켜라, 세금 똑바로 내라 이런 것들. 근데 세금에 대해서도 어, 그 권, 하나님의 질서를 인정하면 우리 하나님의 사람들은 세금에 대해서도 나라를 사랑하는 마음으로 잘 해야 된다 하는 것들이 예, 말씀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 번에 정리를 하면 우리가 이 세상 속에서 살면서 정치 문제에 대해서 이제 알고 있어야 될 것들이 있는데, 첫 번째는 역사의 주관자는 하나님이시다. 하나님 믿으세요. 예, 거기 다른 거 걱정하지 말고 하나님 믿으시고, 두 번째는 한 국가의 국민으로 우리는 법을 잘 지켜야 된다. 세 번째는 국가가 운영되기 위해서 국민의 책임인 세금도 잘 내야 된다. 이것에 대해서 이제 크게 맥락을 가지고 로마서 십삼 장은 크리스찬들이 이 땅에서 정치에 대해서는 어떻게 해야 되는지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우리들의 사명은 이웃사랑이잖아요. 그래서 어, 그리스도인들이 세상 속에서 살아가면서 사랑을 구체적으로 실천하기 위해서 살기를 원했어요. 그래서 사랑은 율법의 완성이라고도 어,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어, 어, 이제 보시면 피차 사랑의 빚 외에는 아무것도 아무 빚도 지지 말라 하는 말씀으로부터 팔 절부터 이렇게 쭉 십사 절까지 이제 나옵니다. 어, 팔 절에서 십 절에 보면 사랑은 율법의 완성이라고 세 번이나 강조하고 있습니다. 자, 교재를 보시면 돼요. 로마서 십삼 장 팔 절부터 십 절에 보시면 어, 사랑의 빚 외에는 아무에게도 빚을 지지 마라 이렇게 나왔어요. 그리고 내 이웃을 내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는 말씀, 그리고 사랑은 율법의 완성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거든요. 자, 일 번에 이 번에 그 보시면, 자, 이제 두 번째 파트죠. 일 번에 이 번에 보시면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율법에서 가장 중요한 두 가지를 가르쳐 주셨는데 바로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것이에요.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그래서 그리스도인의 진짜 믿음은 사랑에서 드러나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에서 어, 우리의 삶 속에 예수님의 살아계심이 드러나는 것이에요. 마가복음 십이 장 이십구 절부터 삼십일 절, 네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그 다음에 내 이웃을 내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 그 말씀입니다. 본문에서 나타나는 사랑은 아가페의 사랑이에요. 우리가 이성이나 우정을 통해서 느끼는 감정적인 사랑과는 본질적으로는 다른 사랑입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구원해 주신 그 아가페의 사랑을 우리가 받고 있어요. 그러기에 이 세상에서 그 사랑을 흘려보내야 되는 책임도 성도들에게 있다. 그러니까 예수님의 마음과 예수님의 생각과 예수님의 행하심을 그대로 전하는 사람들이 성도이기 때문입니다. 세상 속에서 우리는 그렇게 사는 거예요. 예. 마지막 때잖아요. 그러면 하나님의 임재, 하나님의 살아계심 어떻게 나타내야 돼요? 하나님의 사랑하심으로 사랑을 증언하십시오. 증언하는 성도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사는 시대는 마지막 때를 향해 나아가고 있습니다. 진짜 믿음의 성도는 예수님께서 다시 오실 것을 기다리는 정결한 신부, 이 재림의 신앙을 가지고 있는 우리의 신앙의 본질이기도 합니다. 아, 십일 절에 강조되는 단어가 있습니다. 바로 이때라 하는 단어죠. 때라는 것은 어, 지정된 마지막 때를 의미하는 것이에요. 바울은 하루하루의 시간이 지나가는 것이 의미 없는 시간의 흐름이 아니라 주님이 다시 오실 날이 가까이 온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은 주님이 하루 더 이제 가까이 오시는 날입니다. 주님이 이제 여러분들께 나타나시 그런 이제 지금 다 우리 함께 하시지만 눈으로 나타나는 마지막 때가 오고 있습니다. 십삼 장 십일 절을 보면 너희가 이 시기를 알거니와 자다가 깰 때가 벌써 되었으니 이는 이제 우리의 구원이 처음 믿을 때보다 가까웠다. 금방 예수님이 오셨다는 거예요. 구원이 가까워졌다는 의미는 예수님의 재림 이후에 우리가 완전한 거룩을 이루는 영화를 의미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무엇을 소망하고 살고 있나? 진짜 믿음 성도는 오늘 다시 오실 재림의 예수님을 소망하고 지금은 불편한, 불완전하지만 주님을 통해서 완전한 영화를 이룰 것을 기대하며 믿음으로 살아가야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때가 지금 마지막 때잖아요. 그러니까 믿음 생활 똑바로 해야 되죠. 어, 이 번 보시면 이런 소망을 가진 사람은 하루하루를 그냥 살지 않습니다. 세상 속의 등대가 되어 빛의 사명을 감당하며 살기 위해 최선의 노력을 다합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이런 마지막 때에 우리가 빛의 갑옷을 입고 어두움의 세상 속에서 빛으로 살아가기를 바라고 있습니다. 십삼 장 십이 절 밤이 깊고 낮이 가까웠으니 그러므로 우리가 어두움의 일을 벗고 빛의 갑옷을 입자 그랬어요. 할렐루야. 자, 이 밤에 밤이 깊고 낮이 가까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둠의 일을 벗고 빛의 갑옷을 입고 어, 우리가 해야 될 것을 하, 어, 하고 하지 말아야 될 것을 하지 말고 어, 똑바로 하나님 앞에 이제 서는 거예요. 우리는 빛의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서 늘 낮, 낮과 같이 단정히 해야 돼요. 성경에서 밤은 항상 악이에요. 어, 악, 악이고 죄악입니다. 여기서 단정함은 예의 바르고 정직한 삶, 똑바른 삶을 얘기하는 거죠. 세상 속에서 거룩한 사람의 모습을 보이는 성도가 되어야 합니다. 구별되어 있는 어, 거룩한 성도의 삶을 살아야 됩니다. 뿐만 아니라 지금 믿음의 성도는 세상의 정욕에 매여 살면 안 된다 말씀하는 거예요. 낮에와 같이 단정히 행하라. 방탕하거나 술 취하지 마라, 음란하지 마라, 호색하지 마라, 다투거나 시기하지 마라. 십삼 장 십삼 절 말씀 기억하십시오. 자, 사 번. 옷은 자신의 직업 혹은 지위를 분명하게 나타나는 거예요. 우리는 그리스도인입니다. 예수의 옷을 입는 거예요. 세상 속에서 자신이 크리스찬임을 분명하게 구체적으로 나타내야 되는 책임이 우리에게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로 옷 입는 것은 세상의 것에 관심을 갖지 않는다는 것이고 분명하게 눈에 드러나야 거룩한 성도로서의 삶을 산다는 것입니다. 또한 삶의 구체적인 변화가 이루어지는 것을 의미하고 말과 행동이 달라지는 거죠. 왜냐하면 예수님의 옷을 입었으니까요. 자, 십삼 장 십사 절 오직 주 예수 그리스도로 옷 입고 정욕을 위하여 육신의 일을 도모하지 말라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오늘 십삼 장 말씀은 좀 짧잖아요. 그런데 이 말씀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로 옷 입은 진짜 믿음, 진짜 성도의 삶이 이루어지기를 바랍니다. 여러분들의 삶을 통해서 가는 곳곳마다 우리가 비대면의 시대를 살고 있지만 사람들을 만날 때마다 어디에 계시든지 여러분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옷을 입고 예수님의 향기를 나타내고 예수님의 사람답게 승리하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주일날 만나요. 그리고 어, 물론 어, 여러 가지 직장이나 여러 가지 이유로 집에서 예배 드리시는 분들은 정결하게 옷을 입고 어, 기대하는 마음으로 어, 온라인으로 예배 드리시고 또 열심으로 지금은 또 대면 예배도 이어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승리할 수 있습니다. 코로나 아무것도 아닙니다. 이길 수 있습니다. 어, 조심해야 되고 우리가 사회적 책임을 지어야 되는 것과 절대적으로 지난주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고립되면 절대 안 됩니다. 우리는 사명자입니다. 사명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옷을 입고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힘내시고 주일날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